장연홍은 천구백십일 년 평양에서 외동딸로 태어나 부모님께서 외동딸인 그녀를 금지옥엽으로 키웠다고 합니다. 그러나 그녀가 다섯 살이 되던 해 그녀의 아버지께서 돌아가셨습니다. 그로 인해 그녀의 어머니께서 어린 그녀를 홀로 길러내시느라 수많은 고생을 하셨다 합니다. 경제적으로 의존할 친척이나 돈을 벌 사람이 없어 어머니께서 온갖 궂은 일들을 하시며 살아갔다고 합니다. 장연홍은 어머니께서 고생하시며 나를 기르시는데 내가 기생이 되어 집안을 살리겠다라고 다짐하며 스스로 열네 살 나이에 평양 권번에 들어가 기생이 되었습니다. 이후 그녀는 엄청난 인기를 누렸습니다. 얼굴도 예쁘고 공부도 잘하고 노래와 춤 등 못하는 것이 없는 만능 예술인이었다고 합니다. 이런 그녀를 보기 위해 남자들이 구름처럼 모여들어 그녀 괴로워할 정도였다고 하죠. 이런 인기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아무에게도 마음을 쉽게 주지 않았습니다. 또 그녀는 당시의 샴푸였다는 미활비누의 광고 모델로도 활동했습니다. 이렇게 인기가 많았던 그녀는 당시 친일파 이지용이 당시 정말 큰 돈이었던 일만 원으로 그녀를 첩으로 삼으려 하자 그녀는 이를 거절하면서 나라를 욕보인 더러운 자에게 가느니 죽음을 선택하겠다라고 말했죠. 이후 그녀가 스물한 살이 되는 해 그녀는 상해로 유학을 떠납니다. 이후의 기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